유현이 아빠, 티비만 보지 말고 방 좀 치워봐요. 이게 뭐예요, 집구석이. 어, 딸 왔어? 딸 고생했어? 응. 유현아 뭐하니? 어휴, 유현이 공부하네. 시험지야? 성적 좀 좋게 유현아. 봐도 되지? 백 점 맞.
아,
왜 그래요, 엄마한테 서운하게. 그 유현아, 방이 꼴이 뭐냐 이게. 어디가? 딸?
노래방 가요.
늦지 말고 와. 아, 너 어디 가니?
피씨방.
돈은?
아, 저 돈 좀 주세요.
응, 나도 돈이 없는데.
야, 내 돈이야.
조용히 해. 늦지 말고 와.
예.
유연이가 왜 이렇게 안 오지? 여보, 전화 좀 해봐요.
얘들아 안녕. 어, 얘들아 만나서 반가워. 나는 목포 사랑의 교회에서 고등부를 맡고 있는 장지훈 목사라고 그래. 안녕.
응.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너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어, 이거 받고 이번 주일에 교회에서 보자. 더 큰 선물이 기다리고 있을 거야.
감사합니다.
이번 주일에 봐.
아, 예, 감사합니다.
기현이다. 기현이 왔어? 맞아. 빨리 와. 기도해.
야, 기한이 안녕.
얘들아, 기현이 왔어.
왔어?
빨리 기도해.
같이 가자.
빨리
아, 요즘 잘생겨 보인다.
이상한 소리 하지 마.
아, 진짜로.
나 기도해야 돼.
요즘 잘생겨 보여.
우선아, 선물이야.
님을 바라보는 자, 이 시간 넘치는 넘치는 새 힘을 주십니다. 새 힘을 얻으리. 믿으세요? 독수리 독수리 날개 쳐오르듯 일어나 주님을 노래.
어, 딸 왔어.
어, 우리 동생.
엄마 안녕.
어, 왜 이렇게 오늘따라 밝아?
어?
어, 디시전.
엄마가 좋아서요.
어, 디시전.
<laughs> 보고 싶어 죽는 줄 알았어요.
어,
이상한 소리 하고
아빠!
디시전.
어,
저 왔잖아요.
안녕, 우리 딸.
<laughs> 아빠 안녕. 오빠도 안녕.
어, 우리 동생. 어.
근데 집이 왜 이렇게 더러워요? 엄마 힘드시죠?
그러게.
제가 도와드릴게요.
힘들어 죽겠어.
힘내세요.
마도 솔직히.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이고, 우리 딸 착하네. 왜 이렇게 갑자기.
<laughs>
조용히 하세요. 딸 지금 딸 조사하고 있는데 지금.
맞아요. <laughs> 조용히 하세요.
나 사이랑 난 내 딸이 무서워.
아, 여보.
<laughs> 야, 어, 왠지 엄마.
안녕하세요. <laughs> 어, 저는 엄마 아빠의 아들 김한솔입니다. 어버이 날인데 어, 매년 선물도 못 챙겨드리고 어, 속썩여서 정말 죄송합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공부하고 꿈을 이뤄 나갈게요. <laughs> 사랑합니다.
부모님, 저 태연입니다. 속 많이 썩였었죠. 일부러 그런 건 아닌데. 충동적인 거라 어, 죄송하고요. 어, 다 이해해 줄 줄 믿습니다. 사랑합니다.
잊혀지지 않도록 세상 가장 아름다운 꽃들아, 반짝이는 별들아,
사랑해요.
너희를 잊지 않게 나의 마음 한 곳에 가슴 깊숙이 이 순간 더 외롭지 않도록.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